유치부 친구들 잘 지냈죠? 8월 21일 유치부 영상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배 시작해 찬양 부르면서 우리 예배 시작하도록 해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아멘. 사도신경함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고개 숙이고 전도사님과 함께 하는 거예요. 눈도 감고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오늘 배울 24과의 제목은요, 하나님은 아기 예수님을 지켜주셨어요 라는 제목이에요. 자, 먼저 하나님의 말씀 같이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2장 23절 말씀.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사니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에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리라 하심을 이루려 함이러라.
마태복음 2장 23절 말씀. 아멘. 잘했어요. 나사렛에 가서 사셨대요. 그것은 예전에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처럼 나사렛 사람이라 라고 불리운다라는 그 예언이 이루어졌다라는 뜻이에요. 오, 깜깜한 밤에 우리 친구들도 부모님들도 자는 깜깜한 밤에 누가 돌아다니고 있어요. 누구일까요? 네, 경찰이 돌아다니고 있어요. 왜 돌아다니고 있을까요? 네, 우리가 안전하게 잘 지낼 수 있도록 지켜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경찰들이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는 것처럼 하나님도 성경 말씀에 어떤 사람들을 지켜주는 이야기가 나와요. 자, 그럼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와, 아기 예수님이 지난주 23가에 태어나셨죠. 맞아요. 하나님은 구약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아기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고 드디어 예수님이 세상에 태어나셨어요. 그런데 동방에 사는 박사들은 반짝반짝 빛나는 별을 연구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하늘을 봤더니 아주 크게 빛나는 별이 있었어요. 유대인의 왕이 태어났나 보다. 우리 저 별을 따라가 볼까요? 라고 한 박사가 말했어요. 그럼 우리 아기 왕께 드릴 선물도 준비해서 가봅시다. 라고 동방 박사들은 아기 예수님께 경배하기 위해 여행을 떠났어요. 그래요. 별이 움직이는 대로 따그닥 따그닥 계속 따라갔어요. 여러분, 저 별을 따라가기 위해서는 이 강을 건너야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요, 뚜벅뚜벅 첨벙첨벙 강을 건너서 별이 향하고 있는 곳으로 계속 갔어요. 여러분, 저기 왕궁이 보이네요. 유대인의 왕이니 왕궁에서 태어났을 거예요. 우리 왕궁으로 가봅시다. 그들은 헤롯이 있는 왕궁으로 갔어요. 그리고 헤롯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어요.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난 아기가 어디 있습니까? 라고 물었어요. 그 소리를 듣자 헤롯은 깜짝 놀랐어요. 아니, 내가 왕인데 유대인의 왕으로 아기가 태어났다고? 헤롯은 그 말을 듣고 너무 화가 났어요. 그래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난 아기가 어디 있냐라고 물어봤어요. 그러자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는 서기관이 유대인으로 왕에 태어난 아기는 이곳에 없고 베들레헴에 있습니다. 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동방박사들은 베들레헴으로 가려고 짐을 챙기고 있는데 헤롯이 다시 불렀어요. 여러분, 아기 예수를 찾으면 저에게도 알려주세요. 저도 그 아기께 경배하고 싶습니다. 라고 말했어요. 헤롯은 거짓말을 했어요. 자기가 왕인데 다른 사람이 왕이 되는 게 싫어서 거짓을 말한 것이었어요. 동방박사들이 밖으로 나오자 큰 별은 베들레헴으로 동방박사들을 인도했어요. 그리고 별이 멈추는 곳에 드디어 도착했어요. 아기 예수를 본 동방박사들은 크게 기뻐했어요. 그리고 아기 예수께 경배하고 선물도 드렸어요. 자, 동방박사들이 아기 예수를 찾으면 헤롯 왕이 어떻게 하라고 했나요? 맞아요. 자기에게도 알려주라고 했어요. 하지만 동방박사들은요, 헤롯 왕에게 가지 않고, 그렇죠, 다른 길로 향해서 갔어요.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은요, 아기 예수를 헤롯 왕으로부터 지키기 위해 꿈에서 나타났어요. 헤롯에게 가지 말아라 라고 말해 주셨어요. 그래서 동방박사들은요, 왕에게 가지 않았어요. 그리고 요셉에게 나타났어요. 요셉, 아기 예수와 마리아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해라. 헤롯 왕이 아기 예수를 찾아서 죽이려고 한다라고 말했어요. 그러자 요셉은 깜짝 놀라서 일어나서 아기 예수와 마리아를 데리고 이집트 애굽으로 도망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다시 오라고 할 때까지 그곳에서 계속 살라고 하셨어요. 헤롯은 동방박사들이 자신에게 찾아오지 않음을 통해서 거짓말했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화가 또 머리끝까지 났어요. 그래서 아기 예수님이 태어난 베들레헴과 그 근처에 2살 이하의 사내 아이들을 다 죽이라고 말했어요. 여러분, 정말 큰일 날 뻔했죠. 하나님은 이렇게 아기 예수님을 지켜주셨어요. 그리고 헤롯이 죽자 하나님은 또 요셉의 꿈에 나타나셨어요. 요셉아, 아기 예수와 마리아를 데리고 다시 이스라엘로 가라. 아기 예수의 목숨을 찾던 자들이 다 죽었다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요셉은 마리아와 아기 예수를 데리고 이스라엘로 가서 다시 살게 되었어요.
그래요. 하나님은요, 이렇게 아기 예수님과 요셉 마리아를 능력의 손으로 강하게 지켜주셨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지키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도 지켜주십니다. 여러분도 살다가 어려운 일이 있을 거예요. 깜깜한 밤에 혼자 잘 때 무서울 수 있어요. 그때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은 여러분을 지켜주실 거예요. 그리고 병원에 가서 뾰족한 주사를 맞아야 할 때도 무서울 수 있어요. 그때 하나님 지켜주세요 라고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힘을 주실 거예요. 그리고 마트에 갔는데 엄마와 길이 엇갈려서 헤어질 수 있어요. 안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 지켜주세요 라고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지켜주실 거예요. 따라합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세요. 그래요. 지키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세요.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고개 숙이고 함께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아기 예수님을 지켜주셨듯이 그 능력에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 또한 지켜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주기도문하고 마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고개 숙이고 전도사님과 함께하는 거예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8월 말씀 계속 하고 있나요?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3장 21절 말씀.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3장 21절 말씀. 아멘. 참 잘했어요. 그리고 우리가 8월에 암송하고 있는 단어는 진리하고 행위죠. 진리는 뭘까요?
참되고 바른 것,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라고 우리가 배우고 있죠. 그리고 행위는 사람이 생각을 가지고 하는 행동이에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은 여러분을 지키신다는 사실 잊지 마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